이 분 삼십 초 동안 설명하는 Y입니다.
Z,
제트님, 오늘은 무엇을 설명해 주시나요?
오늘은 펜치입니다.
펜치의 사용법은 어떻게 하나요?
네, 펜치는 보시는 바와 같이 나와 있는 공구의 길이가 적고요. 공구를 열면 물건을 잘 집을 수 있게 이렇게 흠, 이빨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일부 양날 니퍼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굉장히 단단한 금속을 자를 수 있는 형태의 공구입니다. 기본적으로 양날 니퍼가 달려있는 공구라서 굵은 네, 케이블이나 굵은, 왜 굵은 건 아니지만 이런 구리 판 같은 거 작업하는 거는 아주 손쉽게 이렇게 절단할 수 있고요. 또 펜치로 잘 물고 있으면, 예를 들어 이렇게 물고 있으면 어지간한 뭐 간단한 휨 작업, 휨 작업은 무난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네.
주의사항이 있나요?
네, 마찬가지로 끝에 이빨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방금 여기 휘인 여기 구리판을 보면은 펜치로 문 이빨 자국 흔적이 남습니다. 그래서 알루미늄이나 구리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잡는 이런 힘에 따라서 이 제품에 약간씩의 흠집, 스크래치가 생길 수 있으니까는 조심하셔야 됩니다. 특히나 이렇게 에나멜 절연이 된 이런 전선류는 펜치로 잘못 물면 이 피막에 이렇게 흠집이 생기고 이런 걸 통해서 이게 누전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자, 작업에 주의가 필요하고요. 마찬가지로 전자부품의 다리, 다리처럼 이렇게 무른 구리 금속을 쓴 부품들은 펜치로 작업도 할 수 있습니다만, 얘를 물면, 이거 하나를 물어볼게요. 물면 얘가 여기에 이렇게 문자국이 남거든요. 근데 이게 뭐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내가 펜치로 문 제품의 표면이 망가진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주의가 필요합니다.